안녕하세요, 소영글씨입니다. 오늘은 춘천의 붓박물관을 갈 건데요. 그래서 지금 스튜디오에서 뛰쳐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제 출발하려고 하고 있는데요. 붓 만드는 체험이랑 붓글씨를 쓰는 체험을 하는 게 있는데 재밌을 것 같아요. <laughs> 아무튼 잘 다녀오겠습니다. 닭갈비는 역시 춘천이지. 이거 이런 거 얼마예요?
엄청 비싸요.
아, 그래요?
<laughs>
아니, 나 이런 거,
이따 가서 보세요. 저기 공작이나
대박이다, 진짜. 우와. 이거 이쁘다. 나비도 있어. 우와, 우와.
조리털로나 그런 걸 만들면 참.
아, 이거, 아니, 이거 붓 배도 직접 만드신 거예요?
그럼요.
와, 진짜 장인이시네. 아니, 몇 살 때부터 붓을 만드신 거예요?
제가요?
네.
올해 63살인데요.
63이요?
네. 제가 16살부터 보면
16이요? 진짜 딴 사람 같아. 완전 청년이셨네.
가위를 얇게 썰어는 이유가 나올 거예요. 이런 것만 얇잖아요.
네.
그러니까 가운데 두툼하고 여기는 얇아야 되겠죠. 이렇게 손 다치는 조심하시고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 거의 손 다친다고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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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그러니까 요걸 아까 내가 말씀드렸죠. 요걸 스냅을 이용해서 스냅을.
네. 자, 제가 만든 붓인데요. 한번 이걸로 글씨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화선지는요, 이렇게 물로 묻히면 이렇게 먹물처럼 써지는 화선지라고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먹물처럼 묻혀가지고 이렇게 오, 잘 써져, 잘 써져. 오, 잘 써져. 오. 제가 만든 붓입니다. 와, 잘 써지네.
잘 쓰죠?
제가 만든 거예요.
들어가겠습니다. 네.
나 가방 냅두고 갔어.